현장, 이웃 종교는 지금.
한 주간 종교계의 뜻깊은 현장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 사 대 종단 성직자들로 구성된 만남중창단의 한 분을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만남중창단은 원불교 박세웅 교무님, 개신교 김진 목사님, 불교 성진 스님, 천주교 하성룡 신부님, 이렇게 네 분이 방송 출연으로 인연이 돼 세계 최초로 결성한 사 대 종단 성직자 중창단입니다. 지난 십오일 만남중창단 결성 일 주년을 맞아 소태산 기념관에서 감사 콘서트를 열기도 했는데요. 그간의 이야기 오늘은 원불교 박세웅 교무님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지난 십오일 만남중창단 일 주년 감사 콘서트를 소태산 기념관에서 열었는데요. 우선 일 주년을 맞은 소감부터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참 일 년이라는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저희 만났을 때 상당히 어설프고 그랬는데 저희 어느덧 일 년이 돼서 또 나름 또 성장도 하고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또 일 주년 행사 무사히 잘 마치게 됐습니다.
예, 그 올해 초에 원음방송 와서 같이 노래 부르는 모습 들었을 때 약간 어색하기도 하고 노래 실력도 조금 예, 아쉬운 면이 있었는데 지금 좀 많이 좀 좋아진 것 같습니까?
네. 그렇죠. 네네. <laughs> 그렇죠. 네네. 네네네. 네네.
노래 실력?
네, 저희 나름 뭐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주변 분들이 많이 좋아졌다고 이제 칭찬을 해주세요.
예.
근데 아직 중창단이라고 이게 정식으로 내걸 만큼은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렇군요.
네. <laughs> 네네.
이제 일 년이 됐으니까 예, 앞으로 조금만 더 연습을 하면 어디에도 빠지지 않는 그런 중창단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예.
네. <laughs>
자, 이번에 일 주년 감사 콘서트를 하면서 지난 일 년을 돌아보는 시간도 됐을 것 같은데요. 일 년간 참 많은 곳을 다니셨잖아요. 예, 기억에 남는 곳이 있을까요?
네네. 어, 참 저희가 이제 많은 곳을 다녔는데 일단은 저희가 이제 불이원이라는 곳이 있었어요. 이제 불교 조계사 계열에서 운영하는 이제 아동들 어, 대상으로 약간 이제 정신 지체가 있는 아동들을 대상으로 하는 곳이었는데 그곳에서 저희가 이제 그 동요도 부르고 캐롤도 부르면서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예.
근데 사실 이제 거기 가서 보니까 저희가 이제 위문 공연을 간 거였는데 오히려 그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 때문에 저희가 오히려 위로받고 왔던 그런 기억이 좀 강하게 남는 것 같습니다.
음. 예.
네네.
그 김진 목사님도 그곳을 꼽아주셨거든요.
아, 네네네.
예, 역시 우리 교무님과 목사님은 다 한마음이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laughs> 네, 잘 통하, 통하고 있습니다.
네.
평소에도. 네. <laughs>
그동안 그 방송 출연도 참 많이 하셨잖아요. 예, 케이비에스 아침마당도 나가시고 엠비씨 라디오 또 에스비에스 뉴스에도 나오셨는데 또 각 종교 단체마다 만남 중창단을 찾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자, 왜 이렇게 우리 사회가 만남 중창단을 주목하고 이렇게 찾는다고 생각하세요?
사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요즘 가장 이제 많은 사회적 이슈가 되는 게 이제 갈등의 문제가 제일 크잖아요.
네.
뭐 세대의 갈등도 있고 뭐 종교의 갈등, 또 뭐 여러 가지 뭐 정치적인 갈등, 여러 가지 갈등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결국 모든 갈등의 정점에 있는 게 종교 간의 갈등인 것 같아요. 사실 종교의 갈등이 해결되지 않으면 세상의 평화는 상당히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인지를 하고 있었었는데 저희들 이제 그 한국의 대표적인 네 개 종단이 함께 모여서 그런 어떤 화합과 소통의 모습을 보여주니까 이런 모습들만 보더라도 사람들이 어떤 갈등의 마음을 좀 더 놓고 여유를 찾고 행복을 찾기 때문에 좀 이렇게 어, 세상의 곳곳에서 원하는 것이 아닐까, 예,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됐습니다.
네. 음.
네네.
네. 워낙 갈등과 대립이 심각한 한국 사회다 보니까 예, 사실 종교야말로 일본 가치가 포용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예, 우리 원불교의 동그란 일원상도 모두를 포용하고 함께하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고 또 그리스도교에서도 하나님은 모두를 다 사랑하신다고 하시잖아요.
<laughs> 네. 네네. 네네.
예, 그래서 이 만남 중창단 이 네 분 종교인이 함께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좀 치유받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네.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자, 교무님도 이런 기회에 이제 천주교 개신교인들, 이웃 종교인들 많이 만나셨을 것 같은데요. 좀 만나면서 좀 어떠셨습니까?
네. 어, 저는 사실 이제 좀 걱정을 했었거든요. 아무래도 제가 이제 원불교 쪽에 성직자다 보니까 혹시 교회나 불교나 천주교에 가면 좀 거부 반응이 좀 있지 않을까 조금 그랬는데 오히려 더 반겨주시고 천주교를 가면 신부님보다 더 좋아해 주시고 불교에 가면 스님보다 더 환영해 주시고 이래서 아, 이게 우리 사회가 조금씩 변화해가고 있고 아, 참 이런 모습들이 참 좋다.
네. 예.
네, 그러는 이제 생각들을 하게 됐던 계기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네.
예. 그 김진 목사님하고 하성룡 신부님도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아, <laughs> 네네.
이제 다 자기 종교인들만 만나잖아요. 그런데 이제 다른 종교인들 만났을 때 다른 점이 없더라.
네.
오히려 더, 예, 더 만나보고 싶었다.
네, 전혀 다른 점이 없습니다. 예, 예.
이렇게 반겨주시는 모습에 더 감동을 받았다고, 예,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네.
자, 그리고 이제 목사님과 스님과 신부님과 이렇게 네 분이 함께 하시면서 이웃 종교에 대해서도 좀 많이 배우는 시간도 됐을 것 같은데요. 좀 어떻습니까?
네네. 사실 저희가 이제 뭐 경찰이라든지 또는 뭐 사회복지 하시는 분들 이렇게 만나 뵙고 하면 여러 가지 고민들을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럼 이제 고민들을 이제 듣다 보면 각자 이제 스님이나 목사님이나 신부님이나 저나 이렇게 이제 그 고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가만히 이렇게 듣고 있다 보면 어, 저거 우리 이야기인데 저렇게 표현을 하시는구나. 또, 아, 저런 거는 우리 대종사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신 부분인데, 아, 저렇게도 말씀도 할 수 있구나 해서, 아, 이게 참 종교가 서로 다르지만 아, 이게 가르치는 내용이라든지 그 지향점이 결국은 하나구나.
어. 음.
그런 것들을 참 많이 확인하는 시간들을 많이 갖게 됐습니다.
예.
네네, 네.
역시 종교는 하나구나라는 것을 또 느끼시고 계시는군요.
네네네. 말씀은 다르게 하지만, 네, 말씀은 다르게 하지만 결국은 하나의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음.
네, 그런 느낌을 상당히 많이 받았었어요. 네네.
예. 그게 바로 원불교의 정신이기도 하죠.
<laughs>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배우는 것.
네네.
예.
네네네.
자, 그리고 일 년간 이렇게 네 분이 함께 하시면서 의견 대립이 있거나 좀 서운했던 적은 없었습니까?
네. 아, 이거 아마도, 아마도 우리 신부님, 스님, 그 다 공통적으로 얘기했을 말인데, 저희는 사실 크게 갈등은 없고 딱 하나 있다고 하면, 그 음식 메뉴 정할 때. <laughs> 그것 말고는 뭐, 왜냐면 스님께서 이제 육식을 안 하시다 보니까, 네, 그것 말고는 크게 저희가 뭐, 이렇게 갈등하거나 문제가 일거나 뭐 그런 적은 전혀 없었습니다.
음.
네네.
네. 역시 공통적으로 한 말씀 해주시는군요.
<laughs> 네네.
그러니까 네 분이 어떤 이익을 추구하는 그 모임이 아니라 서로 예의와 배려로 함께하는 만남이고, 예, 또 같은 어떤 목적을 갖, 갖고 있다 보니까, 네, 항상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함께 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자, 그리고 이웃 종교인들 만날 때 혹시 교무님께서 개인적으로 마음속에 새기고 있는 혹은 주의하고 있는 어떤 그런 점이 있을까요?
일단 뭐 저희가 이제 하나로 이제 소통한다 또는 뭐 대중에게 이제 보이는 것이 결국은 이제 종교 평화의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혹여나 이제 가끔 제 마음속에 어 시비의 마음, 그러니까 저건 좀 아닌데 아니면 저건 좀 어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마음들이 혹여나 이제 생길까봐 조금 이제 조심하는 편이고요. 어쨌든 아까 이제 말씀해 주셨지만 매너를 잃지 않는 거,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어, 대종사님께서도 결국 그 좋은 인연과 낮은 인연 말씀하시면서 그 좋은 인연이 낮은 인연이 되는 가장 큰 이유가 이 경외심을 놓는 거라고 하셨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같이 자주 만나고 같이 활동하다 보니까 혹여나 제가 그런 경외의 마음이 혹여나 놓여지진 않을까. 그래서 그거를 좀 많이 주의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laughs>
아, 정말 좋은 말씀이십니다. 아, 그렇죠.
네네. <laughs>
함께 자주 하면서 친해지면서 조금 내가, 어, 소홀히 할 수도 있고, 예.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네.
아, 그리고 당연시하는 그런 게 아니라 항상 경외심을 놓지 않는 마음을 갖고 있다.
네. 네네.
예.
네네.
이웃 종교인들 만날 때 특히 더 가져야 될 마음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네네.
자, 지난 일 년간 또 우리 김진 목사님, 성진 스님, 하송용 신부님과 함께하면서 또 고마운 점도 있을 것이고 또 세 분께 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
이 자리를 빌어서 좀 어떤 말씀 해주고 싶으세요?
네네. 아, 사실 뭐 아시겠지만 저희 원불교가 다른 세 종교에 비해서 상당히 역사도 짧고 또 사회적 기반도 좀 약하고 이제 그런데 어떻게든 저희 원불교를 이제 좋게 봐주시고 이렇게 활동할 수 있도록 함께 저희 이제 손잡아 주신 것을 일단 크게 감사를 드리고, 저희들이 공연 가거나 어디 가서도 그래요. 아, 저희 그 저희 원불교는 우리 천주교하고 불교하고 또 우리 개신교 때문에 아, 요즘 이름이 많이 날린다고, 아, 그래서 아유, 정말 그렇다고.
음.
그래서 참 부족하지만 늘 챙겨주시고 또 안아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또 나이가 제일 어립니다. 막내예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동등한 조건으로 종교인으로서 대해주는 그 마음이 늘 감사하고, 네, 그렇습니다.
음.
네.
네.
<laughs>
그 김진 목사님께서 특히 우리 박세웅 교무님께 참 감사하다고 하셨어요.
네네. 아, 그랬었어요.
예, 그 멀리 익산에서 항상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그 바쁘고 힘드실 텐데도 좋은 마음으로 서울로 또 곳곳으로 함께 달려와 주셔서 예, 고맙다고 이렇게 전해 주셨습니다.
<laughs> 네. 네네. 네네. <laughs> 네네. 네네.
자, 일 주년이 됐는데 앞으로 이제 십 년, 이십 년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가까운 이제 내년도에 만남 중창단은 어떤, 어떤 활동을 좀 할 생각이십니까?
네네. 일단 저희도 이제 함께 모여서 이제 내년 계획을 했었었는데요. 일단 저희 내년에 큰 목표는 미국 유엔에 가는 겁니다. <laughs> 네.
내년에요?
네네, 내년에.
오,
내년에 저희가 이제 기회가 확실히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이번에 그 이제 원불교에서 세계 시민, 그 종교 세계 시민 대회를 했었었는데, 그게 이제 마침 유엔에서 미국에서 열릴 수 있다는 소식을 저희가 접해서, 저희가 가능하다 가면 접촉을 해서, 이제 한국에서는 어느 정도 조금 이제 좀 거만한 얘기일 수 있지만, 이제 인지도가 조금 있으니까, 이제 좀 해외로 좀 나가서 세계 평화의 어떤 이야기를 좀 더 나누고 싶다.
네.
그래서 저희는 내년 목표는 이제 미국 유엔에 가서 비티에스의 뒤를 이어서 이제 공연하는 것, 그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예.
<laughs> 네.
이야, 아니 사실 유엔이야말로 세계 평화가 일본 목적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유엔 산하의 그 종교 단체들을 지원하는 그런 부서도 있고, 예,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목표가 아닌가.
네, 많, 많이 있죠. 네. 아유, 네, 응원해 주시면 저희가 꼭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laughs>
자, 일 년 동안 많은 분들이 또 만남 중창단을 찾고 사랑해 주셨잖아요. 예, 이제 우리 교무님과의 인터뷰가 올 한 해 우리 둥근소리 둥근이야기 마지막 인터뷰기도 한데 우리 청취자분들께 또 새해 인사를 마지막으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네. 네네. 어쨌든 이천이십삼 년 한 해 참 많이 고생하셨고, 또 노력하신 바에 따라 얼마만큼 큰, 어, 성취를 이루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 모든 노력들을 응원하고 지지하고요. 이천이십사 년 이제 용의 해라고 합니다. 저희 그 청취자분들 모두가 나날이 우리 이제 신심, 공심, 또 공부심, 자비심이 용솟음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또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사 대 종단 성직자 중창단인 만남 중창단에 함께하고 계신 원불교 박세웅 교무님이었습니다. 교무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